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 요한복음 제4장 23절로부터 24절을 통해서 참된 예배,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본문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도행전 7장 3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하나님께서 광야를 지나가는 자기 백성들을 일컬어 광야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하셔서 이와 같이 교회가 되도록 하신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출애굽기 제8장 27절입니다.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제사를 지내는 것이 곧 오늘 예배를 드리는 것과 똑같다고 볼진대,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구원하신 것도 그리고 교회로 부르신 것도 오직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것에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제4장 23절에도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교회가 해야 될 일들, 사명이 참 많지요. 아마 대표적인 것이 선교이고 친교이고 교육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예배를 드리는 것만 만큼 더 중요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선교와 친교와 교육에 성공할지라도 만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성공하지 못한다면 그 모든 선한 일들은 씨가 없는 쭉정이와 다를 바가 없게 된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레위기서 1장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이 번제물에 안수를 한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나의 죄가 번제물 희생양에게로 옮겨진다는 뜻이고, 당연히 이 희생양의 죽음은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는 것, 이 희생양의 죽음과 나 자신의 죽음이 동일시된다라는 것이죠. 이사야서 53장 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한 그는 도대체 누구일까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악을 다 짊어지신 어린 양이십니다. 이번에는 히브리서 7장 27절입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번제단에서 단번에 처리하셨기 때문에 구약의 백성들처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저 소나 양을 희생양으로 희생 제물로 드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이 나를 위한 번제물이 되신다 하는 이 확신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주신 그 공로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나 같은 죄인, 세상에 나보다 더 추한 죄인이 없을지라도 예수님께서 나의 번제물이 되신다고 믿고 나오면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예배를 넉넉히 받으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이 예배 요소 중에 예수님이 나의 번제물이 되신다는 이 확신은 우리로 하여금 얼마나 벅찬 기쁨과 감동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는지 몰라요. 여러분이 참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감회되고 하나님을 배울 수 있다고 하는 사실만으로도 예배 그 자체가 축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 그 자체가 넘치는 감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축제 같은 예배가 저와 여러분의 교회 가운데 있기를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4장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영으로 드리는 예배가 될까요? 이때 영에 해당하는 헬라어 프뉴마는 성령을 의미하기도 하고 우리 속에 있는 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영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한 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드리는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지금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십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자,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고 하면 우리는 그것 때문에 성령이 계시는 성전으로 일컬어지게 됩니다. 이제 교회란 성전으로 불려지는 각 개인들의 연합이라고 한다면 교회의 목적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성전에서는 예배가 드려지는 거거든요. 내가 성전이라고 불려지는 목적은, 이유는 나는 하나님 앞에 평생에 예배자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뜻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한다면 우리 몸은 성전의 뜰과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성전의 성소와 같고 우리의 영은 성전의 지성소와 같습니다. 이제 성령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몸과 혼, 즉 마음과 영, 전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전의 뜰, 즉 우리의 몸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드리는 것일까요? 이 성전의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습니다. 이 성전뜰, 즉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이 성전뜰에 있는 번제단에서 우리 자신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린다고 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한편으로는 살아있습니다. 근데 제물로 드려지는 것은 죽는다는 뜻이고, 그렇다면 무엇에 대하여 살고 무엇에 대하여 죽는다는 뜻일까요? 로마서 6장 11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여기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 자신을 이 번제단에서 번제물로, 산제물로 드린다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죄의 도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참으로 그 몸으로 자기 자신을 드려 산 제물로 드려 예배하는 사람들은 그 몸의 지체들, 예컨대 입으로 더 이상 죄짓지 않습니다. 눈으로 더러운 것들을 봄으로써 눈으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손으로 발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혹시 우리가 부지중에 그런 죄를 지었을지라도 이제 물두멍에 가서 그 물로 말미암아 우리의 부지중에 지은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돼요. 어쨌든 이 영으로 영적 예배를 드릴 때에 제일 우선되는 것은 우리의 몸을 예배 자리에 있게 하는 것, 그것도 산 제물로 드리는 것.
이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한다면 이 성전의 번제단 그리고 물두멍이 있는 성막들을 경험한 사람은 비로소 성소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 성소가 우리의 마음을 상징한다고 그랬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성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마귀의 결정적 전략이 뭔지 압니까? 혹시 우리의 몸이 예배당에 와 있을지라도 마음의 생각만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마음의 생각을, 부정적인 생각을 넣거나 혹은 예배의 시간에도 자꾸 잡생각을 갖게 하거나 혹은 무슨 설교를 저렇게 하나 비판적인 생각을 자꾸 넣게 함으로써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음은 치열한 영적 전쟁터라고 할 수 있어요. 심지어 이 마음은 예배의 자리에서조차도 마귀가 틈타는 아주 무서운 영적 전쟁터인 것을 기억하셔야 해요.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제 이 성소로 드리는 예배, 즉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될 때 이제 그 성소에서 놀라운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소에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있는 촛대를 통해서 빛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촛대가 무엇일까요? 계시록 1장 20절입니다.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교회가 단지 어떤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회로 인식이 되어지기 시작하고 교회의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비추어지는 그리스도의 빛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를 통해서 밝은 내면의 빛을 얻기 때문에 마음에 어두웠던 사람들이 밝아지게 돼요. 우울했던 사람들이 마음이 명랑해지는 복을 예배를 통해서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릴 때 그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측에 있는 떡상에 떡을 먹게 됩니다. 이 떡은 마태복음 4장 4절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알 것이라. 그러니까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면 성경을 읽을 때도 그 말씀이 나를 향해 주시는 메시지로 들려지기 시작해요. 메시지를 들을 때도 그 말씀이 얼마나 내 마음에 힘이 되고 내 마음에 근육이 되는지, 내 마음에 얼마나 강력한 용기가 되는지 몰라요. 무엇보다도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 말씀이 자기의 생각이 되고 그 말씀이 자기의 언어가 되며 그의 말씀이 자기 안에 새겨진 말씀이 삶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이 그 마음을 장악하고 있으니 마귀가 그 마음의 생각을 빼앗아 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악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 미운 생각, 시기하는 생각이 틈탈 수가 없어요. 말씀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이 가지는 특권이고 축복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앞편에 향로가 있고 그 향에 향을 올려드리는데 이 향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계시록 8장 4절입니다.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올라가는지라. 바로 이 향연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실로 이 성소에서 마음에서 그리스도를 통한 교회를 통한 빛을 경험하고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힘을 얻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간절한 기도, 절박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요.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사람치고 그 기도가 간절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진실하지 않은 기도가 없어요. 사람들 듣기에 좋은, 사람들의 귀를 만족시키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받으시는 밑바닥 중심에서 올라오는 간절한 기도, 믿음이 실려있는 기도, 그런 기도를 누가 드릴 수 있느냐? 성소에서 예배하는 사람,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놀라운 것은 우리의 몸, 성막의 뜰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몸으로 번제단을 경험하고 그리고 물두멍을 경험한 사람이 이제 성소에 들어가서 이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는 사람만이 비로소 지성소에 들어가서 영이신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뜨겁게 경험하고 만나게 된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게 성소와 지성소는 사실은 밖에서 보면 하나예요. 같은 지붕 아래에 있거든요. 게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요. 반드시 성소를 거쳐야 지성소로 갈 수 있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린 사람만이 다시 영이신 하나님을 영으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영이신 하나님을 지성소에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지성소에는 무엇이 있죠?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 언약궤 안에 돌판이 있습니다. 즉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항아리에는 만나가 있습니다. 공급하시는 하나님, 쓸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보게 됩니다. 지팡이 그 자체는 이미 죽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싹이 난다. 무슨 뜻이죠? 부활의 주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실로 이 성전의 뜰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겉사람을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사한 제물로 드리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예배 시간 시간 말씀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을 뵙게 되고 부활의 주님을 뵙게 되고 공급하시고 쓸 것을 채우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바로 그런 점에서 영으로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몸과 마음과 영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예배, 그것이 영으로 드리는 예배일진데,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뜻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곧 진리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이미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예수님이 나의 번제 제물, 예수님이 나를 위한 희생양이 되셨다고 하는 이 마음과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수도 없고 예배를 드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로 예배를 드림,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그 자체로 이미 은혜가 충만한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아버지의 은혜가 벅찰 만큼 내 속에 충만한 상태. 그것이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이제 마음속에 얽매였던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다 벗어버리게 됩니다. 자유가 있어집니다. 혹시 어제같이 지은 죄일지라도 번제단에서 내 죄를 주 앞에 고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지중에 지은 죄라도 이제 물두멍에서 내 죄를 씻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더 이상 죄책감에 자책감에 사로잡히지 않아요. 마음속에 자유가 있어요. 마음속에 해방감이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이 자유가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마음속에 매 순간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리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역시 진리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이 거룩해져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기록한 것처럼 여러분이 느낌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어요. 말씀을 듣게 되면 사람의 심령이 거룩해지고 성결해집니다. 동시에 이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 즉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삶의 모토가 성결입니다. 내 생각이 성결해지고 내 입의 말이 거룩해지고 내 삶이 성결해지기를 바라요. 왜요? 히브리서 12장 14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되었음과 동시에 개인적으로 성전이라고 불리어지는 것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자로 살라고 하는 뜻임을 기억하십시오. 예배를 드릴 때 먼저 영으로 성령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 성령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내 몸이 그리고 내 마음이 내 영이 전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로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말씀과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마음에 자유가 있고 그리고 성결을 사모하는 마음이 예배를 드리는 매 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